당근 카스테라를 만들어 볼게요. 당근 넣고, 바나나 넣고, 달걀 넣고, 아몬드 가루 넣고, 버터 넣고, 소금 한 꼬집, 베이킹소다 모두 넣고 갈아주세요. 머핀틀을 깔아줍니다. 만든 반죽을 머핀틀에 칠십 퍼센트만 부어주세요. 견과류 분태를 토핑으로 뿌려줍니다. 오븐에서 백칠십오 도에 이십삼 분 구워줍니다. 잘 구워진 카스테라를 머핀틀에서 분리해 식힘망에 올려 식혀주세요. 건강한 당근 카스테라 완성!